잠깐 내가 양갈래길이 있는데 그냥 가는 거야. 그러면 어느 길로 가는지 나도 모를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양갈래길에서 멈춰서서 여기를 가야 될까? 여기를 가야 될까 하는 지혜가 생기는 기도법은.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면서 진짜 판단이 엄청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좋은 판단을 할 때 정신이나 이런 것들을 또 밝혀주는 선생님께서 오늘 기도법을 알려주시기로 하셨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선택이라는 걸 해. 이쪽 손에서 선택, 이쪽 손에서 선택을 하죠. 그러면 길은 양갈래가 돼 있지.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해서 가야지만이 내가 잘 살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에 뭐가 필요해야 할까? 우리가 지혜가 필요하고 판단력이 필요해요. 어떤 게 옳고 그른지 나는 몰라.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길을. 하지만 이 순간에 이 상황을 보고 유추할 수 있는 지혜, 내가 이 순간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 또는 맑은 생각, 판단력, 합리적인 생각들이 필요하다는 그 기도법이 있다면 제일 첫 번째부터 해야 되는 거는 사경 기도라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염불도 하시고 막 하시잖아요. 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이렇게 광명진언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하셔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순간순간에서도 많은 생각들이 떠오르거든요. 이 생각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거는 사경 기도밖에 없어요. 때로는 멈춰야지만 내가 나를 볼 수 있고 내가 앞길을 볼 수 있거든. 잠깐 내가 양갈래길이 있는데 그냥 가는 거야. 그러면 어느 길로 가는지 나도 모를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양갈래길에서 멈춰서서 여기를 가야 될까? 여기를 가야 될까 하는 지혜가 생기는 기도법은 사경기도라고 말씀하는데, 어떻게 사경해? 그러면 뭘 갖고 사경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경전 한 가지. 나는 천수경이 좋아? 그럼 천수경. 나는 반야심경이 좋아? 그럼 반야심경. 나는 긴 걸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법화경. 그건 너무 길어. 그럼 좀 반절만 지장경. 그보다 좀 더 작은 거 없을까? 천지팔야신주경. 이렇게 많은 경들이 있잖아요. 이 경들 중에서 내가 가슴에 왔던 경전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천수경을 쓴다면 정구업 진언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사바하를 사경책이 나오죠. 사경책은 대놓고 그리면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근데 이거 그리면서 오만 생각할 수 있어. 이거 쓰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노트에다가 써야 돼요. 내가 노트나 한지 같은 거에다가 사경을 하게 되면 이거를 따라 쓸 수 없기 때문에 똑바로 써야 하고 똑바로 맞춰서 써야 되고 몇 번을 써야 되는 게 나오기 때문에 천수경 쓰고 정구업진언 수리 수리 마수리를 내가 머리에 생각하고 말로 하는 요 순간은 멈춰 있는 거야. 경전이라는 맑은 전이 경전이 내 머릿속에 지혜를 굴려줘요. 이거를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멈추는 법을 배우게 돼. 그래서 내가 멈춰서서 여기로 가야 되나 저기로 가야 되나, 이 선택을 해야 되나 이 선택을 해야 되나. 우리는 늘 선택 속에 살잖아. 이걸 살까 저걸 살까. 옷 사러 가도 선택해야 되지. 이 색깔 살까 저 색깔 살까. 근데 이 색깔 사왔어. 근데 저 색깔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 집에 와서 입어보니까 저 색깔이 생각나. 가서 바꿔야 되지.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색깔을 바꾸지 않고 번거롭지 않고 한 방에 갈 수 있으려면 내가 영민해져야 되고 지혜로워야 되고 판단력이 뛰어나야 되고 합리적이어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그 합리적이어야 되는데 어떤 기도해야지 이렇게 되냐는 거야. 염불만 한다고? 아니, 잡생각 난다니까. 내가 다 해봤어. 어떻게 사경기도부터 하는 거야. 사경기도를 하루 이틀 삼 일 한다고 지혜가 생기진 않아요. 꾸준히 일 년 정도만 해보세요. 지혜로워져요. 그리고 내가 잠깐 멈춰서서 냉정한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멈춤을 배웠기 때문에. 이거 그러면 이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못 외워요. 써긴 썼는데 못 외울 수도 있어. 안 외워도 돼. 그렇게 지혜와 판단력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해. 우리는 늘 판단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이 지혜롭지 않으면 못 살아. 이 세상 지금 현 시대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나한테 한 시간 정도, 짧으면 삼십 분만이라도 멈춰서서 사경을 하신다면 이게 꾸준히 쌓여서 업장도 녹여줄 뿐만 아니라 지혜로워진다는 거야. 멈춤을 배웠기 때문에. 고속도로가 아니야. 고속도로 때문에 막힐 때도 있어. 멈춰야 해. 멈춰서 나를 봐야 해. 그래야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야 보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걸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사경책이 아니라 노트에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사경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만한 지혜가 생기고 합리적인 판단력이 생기기 때문에 어려움도 극복해낼 수 있는 능력도 생긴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려면 극복해야 되지 뭐든지 극복해야 살잖아. 여러분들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시고 돈도 넘어서서 나는 무언가가 돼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경기도를 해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니까 오늘 이 순간부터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